안녕하세요. 빌딩을 코디해주는 빌딩 코디네이터 이철규입니다. 오늘은 그 공실투성이라고 할 수 있는 공실이 굉장히 많은 5층짜리 꼬마 빌딩을 리모델링을 통해서 약 한 4년여 만에 29억 정도의 가치가 있는 꼬마 빌딩을 55억으로 이렇게 굉장히 많은 수익을 낼 수 있는 이런 리모델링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텐데요. 최근 이렇게 서울이나 이렇게 대도시를 중심으로 이렇게 재테크 목적의 건축물 리모델링이 점점 이렇게 활기를 띠고 있고 관심도 굉장히 많이 가지고 있는데요. 1980, 90년도에 이렇게 굉장히 많이 이렇게 지어졌었던 꼬마 빌딩들이 최근에 이제 3, 40년이 되어가면서 현재 꼬마 빌딩의 60% 이상이 8, 90년도에 지어졌습니다. 그러면서 투자자 입장에서 이런 그 꼬마 빌딩을 매수한 다음에 이걸 전체를 다 이렇게 싹 다 허물고 새로 짓느냐, 그러니까 신축을 하느냐, 아니면은 뭐 골조만 남기고 내외관 같은 이런 것들을 이렇게 대수선해서 30년을 앞으로 더 사용하느냐, 이런 그 고민을 하시는 투자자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사실 이런 그 건물이 이렇게 지어지던 그 8, 90년대 그 시기에는 층수를 많이 이렇게 올릴 수도 있었습니다만은, 용적률을 최대한 활용해서. 그런데 건물주 입장에서는 그때만 해도 뭐 수요를 뭐 정확하게 예측을 못했었기 때문에 건축비를 아끼기 위해서 5층 정도까지만 올린 경우가 많이 있었습니다. 뭐 당연히 뭐 엘리베이터는 설치하지는 않았겠죠. 이렇게 오래전에 준공된 빌딩 중에서도 또 특히 용적률을 이렇게 최대한 활용하지 않은 그런 빌딩들이 최근에 그 매물로 심심찮게 나오고 있는데, 이때만 해도 그러니까 8, 90년도 건물주들 입장만 해도 뭐 대출을 충분히 활용하지 않은 이런 그 투자가 대부분이었었습니다. 그때만 해도 뭐 이렇게 은행 빚이라는 게 굉장히 뭐 무섭게 느껴졌었던 그런 건물주들이 많았었는데, 그래서 그냥 이렇게 내가 가지고 있는 돈에 이렇게 맞춰서 건물을 낮게 짓는 건물주들이 많은 시기였었는데요. 그런데 최근에 보면 이렇게 이제 이런 빌딩들이 1층 같은 경우에는 뭐 역세권이나 아니면 뭐 대로변에 있거나 이렇게 뭐 입지가 좋으면은 뭐 임대가 잘 나가겠지만은 2층부터 3층, 4층, 5층은 뭐 엘리베이터가 없기 때문에 들어오는 세입자가 없어서 뭐 굉장히 오랜 기간 공실로 이어질 수밖에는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단점이 많은 건물을 29억에 매수를 해서 리모델링 공사를 하면서 계단실도 설치하고 또 엘리베이터도 설치를 하고 더 나아가서 화장실도 현대식으로 이렇게 깨끗하게 개선을 해서 건물 외관까지도요. 이렇게 밝은 이런 그 화강석 같은 경우, 화강석 같은 그런 외장재로 이렇게 마감을 하면서 또한 그 못 찾아 먹었던 이런 그 용적률의 최대한까지 증축 재축 공사를 해서 신축 건물과 뭐 똑같이 이런 그 동일한 수준으로 이렇게 다시 리모델링을 한 결과 완공하기 전부터, 그러니까 공사할 때부터 이렇게 입주 문의가 이렇게 오기 시작을 하면서 완공된 다음에는 건물 전체가 다 만실을 이루었습니다. 네, 그래서 공사비 리모델링 비용으로 약 한 5억 원 정도를 투자를 해서 4년이 지난 지금 빌딩 가치를 55억까지 이렇게 인정을 받고 있는 굉장히 성공적인 투자로 이렇게 인정을 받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오래된 건물 중에서 입지나 가격, 이런 것들이 적당한 물건을 매입을 해서 리모델링을 통해서 정말 완전히 이렇게 새로운 건물로 이렇게 새롭게 재탄생을 시키면은 임대 수입 증가는 물론 당연히 물론 그래서 수익률은 상당히 많이 올라갈 거고요. 더불어서 건물 가치까지 상승시킬 수 있는 훌륭한 재테크가 될 것이라고 내다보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렇게 용적률을 최대한 활용하지 않은 그런 그 귀한 매물을 찾으시는 분들 연락 주시면은 저희가 이런 매물 엄선해서 저희가 소개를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